자, 십오 분. 자, 일곱 시 십오 분. 자, 복사, 복사. 어,
이어서 바로 좌회전 되는가?
자, 자,
예.
붙여놓고, 받고. 지금까지 열일곱 명, 열일곱 명, 열일곱 명이고, 자, 그대로, 그대로 스타트, 열일곱 명 스타트.
예, 저, 어, 뭐야, 이거.
그냥 이거, 이거, 이것만 터치 좀 해봐.
어,
자, 자, 스타트 합니다. 스타트. 열일곱 명입니다.
어, 벌써 시작했나?
시작. 십오 분 한다 했잖아.
그래.
어, 낭만 그지. <laughs> 말하여 좀 그 그지라고 해가지고 낭만 그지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합니다. 낭만 그지님.
예.
자, 그대로 진행됐습니다.
자,
아, 축하드립니다.
어, 너무 빠른데?
어?
캠핑. 누군데? 머리 적혀있잖아. 캠핑장.
캠핑 장비 영상도 올려주시면 초보 캠퍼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 사백 명 축하드리고 오백 명 돌파 영상도 어, 기대해달라고 하시는데, 아, 감사합니다.
어, 예, 앞으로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장비.
이 뭐 설명란에 저희 메일 주소로 주소를 보내주시면 바로 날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